더쿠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디 이상 원래 안 맞아.
만세.
그죠?
신PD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덕후입니다.
아, 둘리짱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엄청난 분을 모셨어요. 수집 몇십 년?
저 이제 3년 됐죠.
자, 곱하기 10해서 수집 30년 차에, 자, 제가 이분이
오.
아니, 40년 차입니다.
갖고 있는
와.
아,
잠깐만, 40년이면은 제가 그 엄마 뱃속에서, 자, 여러분, 자, 수집 40년에 자, 보유한 컬렉터의 차량 수가 5,000대 아니에요. 자, 10,000대 아니에요. 2만 대 아니야. 자, 지금까지 둘리짱님께서 수집하신 64 스케일의 diecast가 무려 몇만 대?
5만 대.
자, 5만 대래요. 귀국한 지 얼마 되셨죠, 둘리짱님? 네.
이제 막 한 달 됐군요. 예.
아, 아니, 옆에 있는데 연어 냄새가 나더라고.
어휴,
바다 낚시를 좋아하신다고, 그쵸?
아, 나 밴쿠버 냄새나.
투어 잡고 왔어요.
자, 귀국하신 지 얼마 안 되자마자 바로 또 저희가 접선을 시도를 했고, 오늘 또 흔쾌히 저희 더쿠TV에 출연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아, 이분이에요, 이분! 자, 일로와, 일로와! canada는 지금 거주하신 지 얼마나 지금 되셨어요? 네.
약 한 이민 간 지 한 20년 된 것 같네요. 예.
아, 이민 간 지 20년.
예.
자, 5만 대를 40년간 수집하셨는데, 원래 그 다양한 스케일들을 원래 다루셨었죠, 처음에.
야, 정말 대단.
처음에는 1대 18, 1대 87, 예, 여러 가지 모았죠.
네.
예.
그럼 지금 그 5만 대 주력하신 거는 64 스케일.
다 64 스케일만?
64 스케일만, 예.
와.
아, 그럼 64 스케일을 모시게 된 그 어떤 또 이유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64를 딱 보면은
네.
딱 제 스타일이에요.
아, 놀기 좋은 스타일이다.
가지고 놀기 제일 좋은 스타일. 예, 예.
둘리짱님만의 스타일.
굴리기에, 예, 제일 좋은 스타일.
또 굴리기도 좋고.
예.
diecast 말고도 다른 수집도 예전에 많이 하셨다고.
제가 이제 diecast를 갖다가 장식을 하려다 보니까 가장 맞는 디오라마가 뭐냐.
네. 네네.
요즘은 여러분들이 뭐 디오라마를 제작하고 판매도 많이 하는데 그전에는 그렇지 않아가지고 레고를 주로 사가지고 레고와 같이 장식하니까
맞아요. 아, 레고.
레고.
또
자,
아, 레고는 또 얼마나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다른 멋이 있더라고요.
레고는 정말 빡센, 네, 치고인데 지금도 많이 레고도 갖고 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쵸?
지금도 많이 있죠. 예, 지금도 많이 있죠.
레고는 근데 장소도 문제잖아요.
그치.
그렇죠.
크니까.
그러니까 빌딩 같은 경우 좋은 경우에 예, 만번대 만들어 가지고 자동차와 같이 디스플레이하고
10,000번대. 네, 10,000번대.
아, 그럼 멋있겠다.
요즘은 뭐, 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예.
그 이 5만 대 모으셨잖아.
네.
그 중에서 이제 어떤 차종을 주로 좋아하세요?
뭐 브랜드라든지.
네, 그냥 다 모으세요?
네. 네. 그냥 닥치는 대로. 네.
아, 뭐 닥치는 대로 다 모았고, 이제 그
네.
모았고.
중에 참 좋아한다 그러면 tomica,
tomica, 네.
tomica 역시.
matchbox, 예, matchbox, 예.
matchbox, 네.
근데 사실 핫휠은 최근 들어와서 한 10년 전부터 이렇게
아, 음. 최근이 10년이야.
잠깐만요. 그건 최근이 아니에요.
딱! <laughs> 최근이 10년이야.
10년 전이면 최근이 아니라 먼 과거예요.
<laughs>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tomica는 몇 대 정도 모으신 것 같으세요? 네.
tomica가 아마 그 레귤러, 스탠다드, 예, 전종 한
네, 스탠다드. 네. 전종 거의 뭐, 야.
설마 전종이요?
3개 빼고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3개 빼고 전종,
세 개
예, 예, 예.
야.
개수까지 지금 관리하시는.
예, 3개 빼고, 예, 제가, 예, 세
와, 뭐,
와.
종류.
와.
그럼 tomica 스탠다드 다 모으셨고,
예.
네.
그다음에 토리빈?
토리빈도 하세요, 돌리장님?
토리빈 다 모으셨고.
네.
토이리비는 뭐 한 1년 반 전에 포기했습니다. 예, 예, 1년 반 전에 포기하고, 그 전까지는 한 200, 한 20번대까지는 다 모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1년 반 전 전까지 다 전종하셨고.
와, 대단하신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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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프리미엄도 다 수집하셨나요?
예, 그렇죠. 프리미엄, 예.
프리미엄 다 수집하셨고.
아, matchbox는 그럼 수량이 어마어마하겠는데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 matchbox는. 그쵸?
matchbox도 한, 제가 보니까 한 10,000대 이상 모은 것 같아요.
에이, matchbox만 많네.
예, 그러니까, 예, 예.
와, 5분의 1이
아,
예.
matchbox 돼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저는 음식 흡입기잖아. 먹는 걸 잘 먹잖아.
음, 음.
돌리장님은 내가 볼 때 다케 흡입기야. 그냥 쓸어 담아. 그냥 진공청소기 그냥 돈을 야, 일단 나왔어?
와. 앉아, 앉아.
<laughs> 결제.
알았어.
앉아. 아, 흥분해가지고.
알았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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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러는 거 아니야?
네.
어, 앉아.
일단은 저희가 한국에 있는 컬렉션들만 몇 개 지금 뒤에 창고에 2,000대가 있는데 지금 세팅 2,000대 하려면은 2박 3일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좀 세팅을 했고, 자, 돌리짱님이 가장 아끼시는 차종 그리고 브랜드 거와 가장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 중에서 가격이 좀 비싼 거를 네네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는 혹은 비싼 네 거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십시오.
맞아. 가장 비싼 거, 가장 값어치 있는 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자료화면 띄우겠습니다.
어.
네.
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뭐 좀 비싸다고 생각되는 거는, 걸프.
걸프.
예, 걸프에서 나온, 핫휠에서 나온 걸프 시리즈.
걸프.
예, 예, 예,
아,
걸프를 안 그래도 좋아하신다고, 걸프는 뭐 브랜드 막론하고 그냥 다 모으신다고, 그쵸?
예, 예, 예. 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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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걸프 씨 좋아하시고, 그러면 가장 모으신 것 중에서 이거 진짜 가장 비싸고 고가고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
가장 비싼 거.
사실 옛날에 tomica 이런 거 모았을 때 tomica가 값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았었는데
네네.
예.
맞아요.
지금 거꾸로 핫휠이 아까 말씀드린 걸프라든지, 예, 이렇게,
예, 맞아요. 하트윌.
네네.
예, 어, toy 뭐 anniversary 같은데 이게 샵 같은데 가면은
토이.
한정판.
한정판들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해마다 더블 올라요.
네.
그게요. 그게 한 지금 보면은 세트로 보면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5, 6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잠깐만요. 5,
한
와.
600,
7대, 7대, 예.
7대 5, 6,
7대.
예, 예.
5, 600이요? 네.
뭐 앞으로의 계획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잠시만요. 제가 말씀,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장소가 돌리짱님의 개인 공간이에요. 그래서 뭔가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앞으로 좀 계획을 좀 이 수집가로서 좀 설명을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diecast 시장, 특히 164 이 부분이 좀 많이 저변 확대가 돼가지고
음,
우리나라가 많이 수집하는 사람이 많아서 좀 즐겁게 모이고 거래도 하고
네.
맞아요.
이런 공간이 좀 있었으면 해가지고 아마 제 계획은 이제 그런 장소를 만들려고 합니다.
음,
그렇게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 달에 두 번이라든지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오셔가지고 서로 수집품들 서로 바꾸고 교환하고 사고 하는 이런 시스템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와, 오,
예.
아, 여기에요?
네, 아, 이거 지금 보니까
아, 여기에 할 겁니다.
여기에.
예, 장소에.
네.
예.
아, 예, 지금 여기 공간이 너무 꽤 넓어요.
아,
예, 예.
그래서 둘리짱님 뮤지엄도 운영하시면서 지금
예.
오,
말씀하신 게 외국처럼 플리 마켓 같은 거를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
하고 그 플리 마켓을 통해 또 커뮤니티 형성이 되거든요.
예.
뭐 미국이나 canada나
예.
아,
동남아는 그게 일본도 보편화돼
예. 예.
너무
있으니까.
예.
기대된다.
야, 이거는 저도 되게 꿈꿨던 내용을 둘리짱님 생각하시는 게 저도 놀랍고 이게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64 다케를 수집하면서 누구나 갖고 있던 꿈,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진짜 너무
네.
그건 제가 보기엔 꿈보다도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서로도 만나면서 정보도 교환하고,
설렌다.
맞아요.
예,
네.
맞아요.
그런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언제쯤 될까요?
예. 아, 빨리 할 겁니다. 예.
이게 또 참 그런 공간을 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쵸? 수익성이 없다 보면. 근데 이제 그런 걸 또 투자를 하셔가지고 하신다는 게 저희 더쿠티비가 생각할 때는 참 고마운 일이죠.
그쵸. 말 그대로 투자죠, 투자.
둘리짱님 같은 분이 계신다는 게 너무 고마운 일이죠.
아니, 고마운 것보다도 우리 서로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모여가지고 또 모여서 차 한 대 보면서 아, 이게 뭐 어떻다
네. 그쵸.
음,
이런 기쁨이 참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냥 모여가지고 혼자 이렇게 보는 것보다 같이 모여서
음,
맞아요.
야, 이거 설명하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예, 이런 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참 그런 곳이 생긴다는 게 너무 기대돼요. 설레요, 저 지금. 네.
저희 채널도 앞으로 열심히 응원하고 나중에 또 저희가 열심히 홍보도 해드리고.
아, 그럼요. 저희 또 이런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5만 대라는 숫자가 우리가 지금 눈으로 못 봐서 그렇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어떤, 그쵸.
그 5만 대가 이 공간에 딱 꾸며진다는 걸 생각하니까 정말
와, 엄청날 것 같아요.
엄청납니다.
네, 저는 그림이 뭐 마치 그려지진 않지만 그 공간에 누구나 들어오면 행복해할 것 같아요. 아, 나 고민이야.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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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주말마다 여기서 짜장면 시켜 먹는 거 아니야? 아, 나 큰일이네. 아, 그럼 우리 잠깐만.
그냥 자기가 관리를 해. 관리소장 하면 되겠다.
아, 피디님, 우리 차장님 바꾸자.
응?
나 토요일에 여기서 놀게.
<laughs> 우리 스튜디오를 여기서 꾸미면 어때?
어?
그렇지, 스튜디오를 여기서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되겠네.
차가 집에서 1시간 반 걸리던데?
예.
<laughs>
<laughs> 아니, 집을 옮기면 되죠.
<laughs>
강남으로 이사 와.
네.
어?
오늘 정말 귀한 분을 뵈러 저희 오늘 설레는, 어제부터 저 사실 되게 설렜어요. 네, 설레고.
넌 잘한다. 이게 진짜 입만 열면
예. 내가 보다 이거 같아.
아니, 제가, 아니, 잠깐만, 제가 20대 때 문 여성을 만날 때 설렘과 비슷한 설렘을 좀 느꼈어.
아, 잘한다 이거. 영업인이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적당히, 적당히 해라, 적당히.
Diecast를, 아니, diecast 사랑하니까,
아, 진짜. 그래, 그래, 거기까지.
그런 감정으로 좀 왔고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향수도 뿌리고 일찍 잤어.
맞아.
여자 만난다는 마음으로 왔어. 우리 diecast 사랑하니까.
그래, 그래, 그래.
네. 개인적으로 우리 같은 64를 하시는 이 취미를 갖고 계신 이 diecaster들한테 좀 한마디 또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작했으면 끝을 보세요. 중간에 수집하면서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맞아. 네. 맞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끝까지 같이 수집 생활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좋으신 분들도 많은데. 예, 예,
맞아요.
현타주의, 현타주의.
예.
현타주의. 이게 현타주의고,
<laughs>
<laughs> 현타를 극복해라.
맞아. 현타를 항상 극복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예, 예.
네. 어떤 우리 diecast 공유의 그 공간이 생겨날 때까지 다 같이 재밌게 diecast 수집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오늘 우리 둘리짱님을 만나는 기념으로 우리 덕후님께서
네.
네.
선물을 준비하셨어요. 그죠?
네.
아, 네. 오늘
예.
네, 제가 가져올게, 제가 가져올게.
잠시만 갔다 올게요. 네. 자, 오늘 둘리짱님께서 한국에 오셔서 제가 원래 다른 디오라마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직 물이 안 말랐어. <laughs> 그래서 이걸 또 따로 작업, 원래 두 개 드리려고 했었는데 캐나다에 계시니까 canada 로키 산맥 맞죠? 네, 로키 산맥 뒷골목 쪽에 있는, 네, 그쪽 약간 공도의 느낌을 좀 표현을 해서, 네, 선물을 드리려고 하나 갖고 왔는데, 바로 또
네, 맞아요. 예. 예. 네. 아, 이거는 뭐, 이건
바로 하나
까시네. 네,
까서.
까시는.
네.
오.
아, 약간 또 이거 연어 낚시하러 가는 느낌이야.
아, 이거는 뭐, 예, 예.
SUV 타고. 네.
SP 타고.
네, 요렇게 해서, 네.
야, 예,
이야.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루비콘 랭글러.
예, 예,
네, 그래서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멋진 작품은 아니지만 그냥 대충 올려놓고, 네, 감상하시라고.
<laughs> 겸손해?
<laughs> 네,
오늘 좀
아,
네, 네, 선물
겸손해졌어.
아유, 고맙습니다.
주면 네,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런 것까지.
canada 느낌 좀 나나요? 네, 뒷골목.
아, 예.
네. 아니, 내가 볼 때 약간 텍사스 느낌인데?
어, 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이 후배들에게 또 좋은 말씀 해주시고 또 이 어마어마한 이 콜렉터의 세계를 저희한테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둘리짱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향후에 완성될 우리 둘리짱님만의 그 뮤지엄 정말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이래저래 정말 좋은 시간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오셔가지고 먼 길 오셨습니다.
네.
<laughs>
아니, 아니요. 전혀 멀지 않았어요.
예.
네.
다음 기회에 또
또 오실 겁니까?
길만 밀, 아, 저는 자주 올게요.
<laughs>
네네.
아무튼 자주 올 거예요, 저희는.
네.
<laughs>
언제든지 뭐 시간만 내주시면은, 네, 놀러 와도 됩니다.
예, 예, 예.
자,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저희 더쿠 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야, 많이 맞았어.
<laughs>
<laughs> 네.
자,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바이바이.